인생을 살다 보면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이때 좋은 인연도 있지만 악연도 필연적으로 존재합니다. 좋지 않은 사람은 빠르게 정리를 해야 우리 인생에서 피벌일 없이 살 수 있습니다. 오늘은 빠르게 손절해야 할 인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격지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어린 시절 같은 학교에 다니며 공부했던 친구라도 나이가 들어서 사회에 나오면 살아가는 환경에 많은 차이가 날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 돈이나 사회적 지위 같은 것들이 삶의 환경을 좌지우지하는 요인입니다. 그런데 오랜만에 친구 모임에 나가면 이런 것들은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현재 상황이 어찌 됐든 어렸을 때의 추억을 떠올리며 동심으로 돌아가 밤새도록 즐겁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친구 모임에 가면 겉으로는 다 즐거워 보이지만 속으로는 자신과 친구의 상황을 비교하면서 자신을 위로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저는 그 친구가 나쁘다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지만 자격지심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은 항상 타인과 자신을 비교하기 때문에 인간관계 속에서 자신만의 울타리를 만듭니다. 이렇게 자격지심이 있는 친구들은 친구에게 좋은 일이 생겼을 때는 겉으로는 친구를 축하해주는 척 하지만 속으로는 친구의 일이 잘 풀리지 않는 걸 바라는 경향이 있습니다. 반대로 친구가 좋지 않은 일을 겪었을 때는 친구를 진심으로 위로해주는 척 하지만 속으로는 친구의 아픔을 통해 자신의 상황이 더 낫다며 스스로 위로합니다. 친한 친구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이런 친구를 포용한다면 결국 큰 상처를 입게 됩니다. 혹시라도 이런 친구들과 관계를 계속 유지하시기를 원한다면 자신의 언행에 항상 신중을 가해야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남의 결점이나 실수를 자신의 무기로 삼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자기 잘못을 반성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아무리 친한 친구 사이라도 오랜 시간을 함께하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말 실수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사람이라면 말실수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실수를 저지르고 난 뒤에 그 실수를 인정하고 뉘우칠 줄 알아야 합니다.
어떤 친구들은 다른 친구들한테 농담이라며 기분 나쁜 말을 아무렇지 않게 하고 듣는 친구들이 그것에 대한 불쾌한 감정을 내비치면 그런 걸로 신경 쓰지 말라고 하면서 오히려 다른 친구들을 속이 좁은 사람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 대부분은 정작 자신이 그런 말을 남에게 들었을 때는 예민하게 반응하고 화를 냅니다. 내가 싫은 것은 남도 싫어하기 마련입니다. 자신의 농담은 친한 친구 사이에서 당연한 것이라고 여기면서 막상 남이 그런 농담을 자기한테 하면 공격적인 태도를 보입니다. 그러면서 자기는 유머 감각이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다른 사람은 무례하고 선을 넘는 사람으로 취급합니다. 내로남불의 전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태도는 자신의 실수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모든 문제를 외부에서 찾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반성하는 친구들은 같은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 노력합니다. 이렇게 자신의 실수를 바로 잡을 줄 아는 사람들은 자기 잘못을 반성하지 않는 사람보다 상대적으로 발전적인 경향을 보입니다. 인간은 완벽할 필요도 없고 완벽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항상 자신의 언행을 되돌아보고 뉘우치는 시간을 가져야 더 가치 있고 발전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계산적인 사람입니다. 남에게 무언가를 베풀 때는 보답을 바라는 마음을 가지면 안 됩니다. 마치 부모가 자식한테 아낌없이 자신의 모든 것을 주는 것처럼요. 그러나 친구 관계에서 베풀물 통해 자신이 얼마나 이득을 취할 수 있는지 계산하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인간이 실과 득을 따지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손해만 보면서 살 수 없는 노릇이니까요. 하지만 이런 사람들 대부분은 남을 통해서 자신의 이익을 챙기려고만 하니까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특히 자신보다 친구가 경제적으로 조금이라도 더 여유롭다면 내가 나보다 돈이 많으니 당연히 내가 돈을 더 써야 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친구가 그 돈을 벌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을지는 생각도 하지 않고 아무런 공헌도 하지 않았으면서 이런 태도를 보이면 분노가 치밀어 오를 것입니다.
이런 친구들 대부분은 항상 친구한테 얻어먹다가 어쩌다 그 친구가 한번 밥을 사주면 엄청나게 자랑스러워합니다. 그리고 내가 이번에 밥을 샀으니 너는 나한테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해. 그리고 다음에 나한테 더 크게 베풀어야 한다고 당당하게 말합니다. 내가 밥을 살 때는 잘 먹었다는 짧은 감사 인사 한마디 없이 밖을 나가던 친구가 밥을 한번 사주더니 자랑하기 바쁩니다. 이러한 행동은 자신이 보답받아야 한다는 심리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이런 친구는 내가 힘든 상황에 부딪혔을 때 도와주지 않고 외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내가 이 친구를 통해서 더 이상 얻을 것이 없겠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이런 사람과는 반대로 상황이 좋지 않아서 나와의 만남을 꺼리는 친구에게는 마음껏 베푸셔도 됩니다. 그런 친구들은 도움을 받았을 때 미안함과 감사함을 느낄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런 친구들은 친구를 이용하려는 생각이 보통 없습니다. 남에게 베풀 때 온전한 마음으로 베풀지 않고 항상 득과 실을 하나하나 따지는 친구는 반드시 멀리하세요. 그런 친구들한테 시간과 돈을 쓸 바에는 새로운 인연을 찾는 게 인생에 더 도움이 될 것입니다. 네 번째, 자기 주장만 고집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대화를 하면서 상대방과 정서적으로도 교류를 하기 때문에 친밀감이 올라갑니다. 사회생활을 하며 관계를 맺은 사람들과도 대화를 통해서 가치관, 관점 등을 공유해서 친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친하게 지낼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나도 상대방의 생각과 가치관을 존중하고 상대방도 그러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랫동안 알고 지냈던 친구임에도 불구하고 항상 자기 생각이 옳다고 주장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대화를 하나의 경쟁으로 보고 그 경쟁에서 승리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작은 일, 큰 일을 떠나서 항상 자신의 의견이 정답이라고 주장합니다. 특히 상대방과 얘기할 때 끝까지 듣지 않고 가르치려 들거나 설득하려 하며 자기 말만 강조합니다. 그래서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지 않고 계속 교훈을 주려고 하며 물어보지도 않은 것에 대해 계속해서 충고합니다. 그런 충고는 대부분 나를 위해 걱정하는 마음보다는 비판적인 태도가 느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기 주장만 내세우는 사람들은 자기 생각에 반대하는 말을 하면 화를 내고 공격적으로 대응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대부분 자존감이 낮고 열등감이 강합니다. 그들은 대화를 상호 이해의 수단이 아니라 경쟁이라고 생각하고 남보다 늘 우월해야 한다는 압박감을 느낍니다. 이런 사람들과 어울리면 의견을 강요당하고 이성보다는 자신의 감정에 의존하여 대화를 이어나가기 때문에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친구와의 만남이 끝나면 다시 만나고 싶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기쁨을 나누면 두 배가 되고 슬픔을 나누면 반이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자기 주장만 고수하는 친구들을 만나면 기쁨은 슬픔으로 변하고 슬픔은 고통으로 변할 것입니다. 이런 친구들은 이 모든 게 다 너를 위해서 하는 말이야 라는 말을 자주 하는데 사실 이 뒤에는 자신의 지식을 자랑하고 싶은 욕망이 숨어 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아름다운 것들만 접해도 시간이 모자랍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혹시 나의 감정을 억제하면서 굳이 만나는 사람이 있다면 지금이라도 그 관계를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 하면 내 시간과 감정을 더 좋은 곳에 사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관계를 끊고 나서 잠깐은 마음이 복잡할 수도 있겠지만 그 뒤에는 더욱 행복하고 평온한 삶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친구와 가족을 포함해 타인에게 과도하게 의존하고 그 인간관계 속에서 괴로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 세상에는 나와 잘 맞는 인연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나와 잘 맞지 않는 사람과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나 자신을 계속 희생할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자기 능력을 과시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아무리 오래된 친구여도 관계가 소원해지는 상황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바로 경제적 조건이나 사회적 위치 차이 때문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친구는 친구의 조건을 떠나서 친구의 가치 그 자체를 존중하기 때문에 친구의 상황이 어떻든 그 친구를 다른 친구들과 동등하게 대합니다.
반대로 자기 능력을 과시하는 친구는 친구들이 먼저 묻지도 않았는데 나는 연봉을 얼마나 받는다, 차는 뭐를 탄다, 집은 어디에 산다며 자기 자랑을 늘어놓기 바쁩니다. 이런 성향을 보이는 사람들은 자신보다 상황이 좋지 않은 친구 앞에서 자신의 능력이나 재력을 더더욱 과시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사람이 좋으니까 너랑 같이 어울리는 거지. 다른 사람이었으면 진작에 관계를 끊었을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관계가 지속되다 보면 아무리 오랜 시간 알고 지냈던 친구 사이라도 인연을 끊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과시하는 사람들은 본인의 문제점을 인지하지 못하고 너 같은 사람은 나에게 이렇게 대우를 하면 안 된다. 나를 떠나는 순간 너는 평생 후회할 것이라는 뉘앙스를 풍깁니다. 본인이 사회에서 조금 힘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고 심지어 친구나 가족들에게도 이런 태도를 유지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런 부류의 사람들은 자기 멋에 심취해 있으므로 자신보다 부족한 부분이 조금이라도 있는 사람들은 자신보다 아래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친구를 대하는 사람은 더 이상 관계를 이어나갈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친구와 관계를 계속 유지하게 되면 정신적 고통과 마음의 상처가 커져서 나에게 독이 될 것입니다. 같이 어린 시절을 보냈고 함께한 추억이 많기 때문에 이런 친구를 떠나보낼 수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매우 많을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그 친구를 아끼는 만큼 과연 그 친구도 나를 아낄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런 사람들은 자신이 굉장히 잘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자신의 옆에 있는 친구들이 이득을 챙기기 위해서 자신의 곁에 머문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친구는 절대 인생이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떠나보낼 때는 잠깐 마음이 아플 수 있겠지만 단 일주일만 지나도 그 선택이 분명 옳았다고 생각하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 유형의 사람들은 자기중심적이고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성공이나 행복을 진심으로 축하해 주거나 응원하기는커녕 여러분을 비난하거나 손해보게 하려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친구들과의 관계는 여러분에게 큰 스트레스가 되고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가능하면 거리를 두고 지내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이런 친구들과 인연을 아예 끊으라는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 친구와의 관계에 적당한 거리를 두고 그 친구에게 자신의 의견과 감정을 분명히 표현해 보세요. 친구란 서로를 믿고 의지하며 힘이 되어야 하는 존재입니다.